여러분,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세탁 전문가 장대표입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세탁 관련된 불편한 진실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고농축의 비밀입니다. 고농축의 비밀. 여러분들 그 세제를 하나 구매하시면, 지금 요거 제가 갖고 있는 요거는 계면활성제 원액인데, 보통 요렇게 일, 일 리터짜리 세제를 사시면, 보통 시중에서 파는 세제를 사시면 뭐 세제통이 이게 일 리터짜리잖아요. 그러면 이게 세제인데 이 세제 안에 실질적으로 이 세제를 구성하는 성분은 보통 칠십 퍼센트 전후선밖에 안 돼요. 나머지는 다 정제수로 구성되어 있거든요. 정제수. 정제수 사람 이름 아니죠. 네. 아유, 죄송합니다. 그 정제수로 되어 있는데, 이 그 정제수가 얼마나, 그러니까 물이죠, 물. 물이 얼마나 들어간 있느냐에 따라서 농축 비율이 결정되는 거예요. 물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으면 그냥 백 퍼센트 원액, 계면활성제 원액 또는 세제 원액이라고 할 수 있고, 거기에 이제 정제수가 들어가면 이제 뭐 오십, 뭐 오십 퍼센트 들어가면 절반이고, 칠십오 퍼센트 들어가면 뭐 사분의 일, 뭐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겠죠. 이렇게. 그래서 이 정제수의 비율을 낮추면 낮출수록 농도가 짙어지는 거예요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세제를 보통 사용할 때 뭐, 뭐 적은 얼룩에는 뭐 사-, 표준 사용량 같은 거 보면 적은 얼룩은 뭐 한 삼십 씨씨, 삼십 밀리리터를 사용해라. 또는 뭐 많은 얼룩이 좀 심하면 뭐 한 육십에서 팔십 씨씨를 사용해라. 이렇게 사용량이 나와 있는데, 고농축이라고 하면 정제수를 뭐, 뭐 오백 씨씨를 넣을 거를 이백오십 씨씨만 넣었다. 그러면 세탁기에 세제를 넣을 때도 삼십 씨씨를 넣을 거를 십오 씨씨만 넣으면 되겠죠. 오히려 그러면 정제수를 아예 안 넣었어요. 그러면 뭐 한 칠 씨씨만 넣으면 되겠죠. 육 씨씨, 칠 씨씨, 팔 씨씨 거의 뭐 스포이드로 떠서 넣어야겠죠. 아주 그냥 어? 뭐 숟가락으로 떠서 넣어도 되겠죠. 그 정도 양만 넣어도 되는데, 뭐 이런 저러한 이유로 정제수를 섞어갖고 뭐 세제 양을 부풀리기 위해서 한 것인지, 아니면 뭐 세탁하는 사람이 뭔가 좀, 어, 세탁하는 기분을 내기 위해서 한 것인지는 모르겠어요. 하지만 <clears throat> 제가 판단했을 때는 세제도 굳이 정제수를 넣지 않고, 그 소금 있잖아, 소금. 우리가 음식 만들 때 소금 넣을 때 그냥 손가락으로 조금만 넣어도 엄청 짜잖아요. 근데 우리는 그 소금 원액, 그, 그 원, 원료 그냥 원 그대로를 쓰기 때문에 뭐 희석해서 쓰지 않잖아요. 그래서 한, 뭐 어떨 때 한, 알갱이 하나도 넣기도 하고 뭐 두 개 넣기도 하는데, 꼭 세제는 이게 정제수가 들어있더라고요.
그래서 조금 이 그 세제 공부를 안 한 분들은, 세제 공부를 아직 못 하신 분들은 그냥 시중에서 팔리는 세제 중에 가성비 제일 좋은 거, 어? 값싸고 양 많은 거, 뭐 요런 거 사용하셔도 뭐 크게 무방하고, 만약에 조금 이 뭐 천연 세제를 원하신다 그런 분들은 조금만 검색해보면 이렇게 계면활성제 원액들 많이 판매하거든요. 요거 지금 이거 potassium cocoate 요거 되게 좋아요. 요거는 그냥 순 비누예요. 순 비누, 물비누. 그리고 요거는 그 우리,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과탄산나트륨이라던가 또는 뭐 그 이 베이킹, 베이킹소다 또는 구연산 요런 거랑 잘 믹싱해서 쓰면 엄청나게 좋은 세제로 쓸 수 있고요. 요즘 또 뜨는 세제가 또 있어요. 요거 애플러시라고 요 시중에 판매하거든요. 요것도 뭐 사과, 사과에서 왔다 그래서 요즘에 천연 뭐 유래 세제라고 해서 많이 쓰여요. 요거 애플러시 요것도 많이 쓰-, 사용하시, 사용하시면 되고, 그 지난번에 제가 영상에 말씀드렸지만 요거 lauryl glucoside하고 요거 decyl glucoside 일 대일로 섞어갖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근데 지금 다 요거 계면활성제 원액이죠. 원액. 요거 두 개를 섞어도 원액이에요. 이거 너무 찐득찐득 하잖아요. 요거는, 요거는 좀 물, 묽고, 요거 섞으면 점도가 조금 떨어지긴 하거든요. 그런 원액을 만들어 가지고 소금처럼 사용하시면 돼요. 굳이 이거를 소금물을 타서 소금물을 뭐 오십 씨씨씩 넣을 필요 없이 소금 알갱이 몇 개 넣듯이 요 원액으로 어? 뭐 그 사용량이 예를 들어서 뭐 팔십 씨씨다. 그럼 요거는 원액이기 때문에 한 팔? 팔? 팔 씨씨만 넣으면 돼요. 육 씨씨에서 팔 씨씨, 많게는 뭐 십 씨씨만 넣어도 동일한 세척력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. 물론 그 세제 안에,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세제 안에 이 계면활성제 말고 첨가제들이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근데 그런 첨가제들도 크게 뭐 이렇게 뭐 세척력에 엄청나게 도움을 주는다고 보기 어려워요. 조금 도움은 주겠죠. 거기 보면 뭐 알칼리를 첨가해갖고 뭐 알, 그 이 피에이치를 높여갖고 세척력을 높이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, 또는 산성, 뭐 구연산 같이 산도를 좀 낮춰갖고 뭐 이 산성 계열 얼룩을 제거할 때 도움이 되거나, 아무튼 요거는 조금 뭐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
계면활성제 원액을 한번 사서 한번.
그 별로 안 비싸거든요. 한 통에 이거 뭐 일 리터에 만 원? 만 오천 원 정도밖에 안 해요. 그러면 여기 일 리터잖아요. 그럼 보통 요즘 세제가 한 삼 리터 되는 거, 보통 많이 쓰는 거 삼 리터 되는 세제가 어, 한 이만 원?
돈 하는 것 같거든요. 싼 거는 뭐 만 오천 원짜리도 있는데, 그러면 요게 지금 백 퍼센트짜리잖아요, 요게. 그러면 고, 그거는 보통 한 이십, 한 이거, 이걸로 한 네, 네 배, 최소 네 배는 쓸 수 있다고 보면 되거든요. 최소. 그러면 이게 지금 일 리터니까 사 리터. 사 리터에 만 오천 원 정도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요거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안 좋은 그런 계면활성제 있잖아요. 뭐 라스라던가 또는 뭐 코코베타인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아니라서 천연, 천연 유래이기 때문에 안전해요. 오히려 더 좋죠. 여기에서 아까 말씀드린 뭐 얼룩의 종류에 따라서 뭐 산성 얼룩이 많으면 뭐 구연산을 좀 넣어주신, 넣어준다던가 또는 뭐, 뭐 알칼리 성분 얼룩, 뭐, 뭐 기름 얼룩 이런 것들이 많으면 이제 뭐 과탄산 나트륨이라던가 아니면 뭐 그 베이킹, 베이킹 소다를 좀 첨가해서 쓰신다던가 그렇게 하시면 세탁하시는데 마-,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. 네, 오늘 제가 두서없이 얘기했는데 불편한 진실 고농축, 어, 고민하지 마시고, 어, 한번 도전해보세요. 그 계면활성제 원액을 구해갖고, 어, 인터넷 보면 사용 방법 많이 나오거든요. 궁금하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 수도 있고요. 그렇게 한번 원액을 사-, 구매하셔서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네, 요거 애프러쉬 요거 한번 써보세요. 이거 뭐 제가 파는 게 아니라 이거 그냥 검색하면 나오거든요. 요거 한번 사용해 보시고, 그리고 요거 두 개, 요거 라우릴 글루코사이드하고 데실 글루코사이드 요거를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사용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